찍고 있습니다.
제 노래가 나와도 돼?
어, 괜찮아. 내가 불러줄 거야.
아, 계속 불러야 되는 거 알지? 어.
Something fast. 이유 난 이해 못해.
지금 시간 5시 9분.
내가 불러줄게. 5시 59분입니다. Don't stop.
5시 9분. 5시 9분이야.
<laughs> 내가 뭐랬어?
5시 59분. 지금 아니 잠을 안 자서 지금 살짝 정신이.
뭐지?
이거 다 났고요.
소연이 말해야 되겠다.
그리고 이거 클로버 키링하고 이거 핀매지 나눔 하려고.
자신 있게 말합니다.
살짝 이거 그거 같은데 테토녀 애견녀 그거 뭔지 알아?
내 아기가 지금 마침 마이백 하니까 반응 잘해.
그리고 이거 나눔할 거 하고 이거랑 어떻게 조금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핀배지 어때? 그리고 여기는
야, 이랬는데 아무도 안 받아가는 거 아니야? 아니, 받아가는 사람 있지 않아?
그리고 칫솔 있어. 있긴 있어.
칫솔이 왜 두 개인가요? 칫솔 설명해주세요. 왜 두 개인가요?
두 종류 칫솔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지갑. 지갑 여기 멤버십 카드 필요는 없지만 챙겼고요. 나머지는 다 필요 없음. 그리고 에어팟. 에어팟이랑 그리고 이거 카트칼 혹시나 뭐 뜯을 게 있을 것 같아가지고 위험 용도는 절대 아님.
위험 양도는 절대 아님.
저기요.
이거 완전 슈퍼소닉.
마지막에 가요. 그럴까?
그래, 그게 좋은 것 같아. 이거 지금 이렇게 저거 맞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나눔 있는데 여기는 이거 어때요?
우와, 뭐예요? 이거 이분은 누구시죠?
노지선, 노지선.
노지선입니까?
예.
그리고 휴지는 끝이고, 자, 안에, 이제 안에
착장 뭐 드레스 코드는 무엇인가요?
빨간 옷, 빨간 가디건에 뭐더라?
주황색은 없나요?
아니에요. <laughs> 그다음 인형 이렇게 이렇게 응. 네. 인형이랑 여기 하나 더 이렇게 두 개 예절샷 챙기려고 했고, 짜란.
여기에는 무엇이 들었나요?
여기는 수정할 거랑 지우는 거 <laughs> 예, 이런 거.
화장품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왜냐면 나중에 화장해야 되니까 아직 안 챙겼고.
근데 현재 시간이 5시 9분이잖아요. 내일 몇 시에 일어나시죠?
네, 아직 오늘이에요.
오늘 몇 시에 일어나시죠?
1시간 뒤에요.
잘 건가요?
아니요, 앉아요. 무박으로 가는 콘서트.
제정신으로 볼 수 있을까?
아니, <laughs> 미친 상태로 봐야지. 그리고 보조 배터리 2개 챙겼고.
뭐 그건 다 했어?
뭐?
응, 뭐야 그거 응원법.
그리고 뭐? 아니. 자, 이거 휴지하고 물티슈. 그리고 안경. 아,
안경 낄 건가요?
안 보이면 얼굴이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그리고 밴드. 이것도 밴드. 밴드하고 머리끈 들었고. 이거.
아, 머리 묶으면 안 돼. 너 고데기 하면은 머리 자국 남잖아.
맞네.
어, 코 푸는 소리 미친.
<laughs> 그리고 이 포카. 아, 이거 예절샷 찍으려고.
우와, 예뻐요. 언니 저랑 사과요.
네? 안 돼요.
나 1, 2, 3, 4, 5.
그리고 나눔할 거랑 교환할 거 아니면 그런 거.
I like it better.
그리고 슬리브 5억 장. 예.
너,
포카 많이 준대.
진짜?
응. 아니, 그리고 건전지도 5억 개.
들어가면은 빼지 마. 편집하지 마. 왜 이렇게 많아?
옆 사람이 빌려달랄까봐.
<laughs> 아, 빌리는 사람 많아?
나는 몰라, 저번에 빌렸던 것 같은데. 나 드림 콘서트 갔을 때 옆자리가 빌렸던 것 같은데. 옆자리가.
나도 옆자리가.
<laughs> 그리고
이거는 몇 시간에 걸쳐서 만든 name board죠?
12시간이에요.
결과물은 어떻죠?
별로. <coughs> 아무튼 열심히 만들었고요.
뭐야, 카메라 갑자기 색이 이상해졌어.
응? 왜?
얘 때문인 것 같은데?
아, 맞네. 대박. 이거 빗등 모르는 거. 어쨌든 이거 name board 만들었고요. 배웅회 때 보여줄 거임. 네.
배웅할 때 못 찍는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람지.
그리고 맞아, 못 찍어. 근데 진짜 절대 못 찍을 거야. 찍었다가 나 진짜 경찰서 끌려갈 것 같아.
야, 이거 <laughs> 티켓 제대로 넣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맞네. 아, 그냥 잘라야지 뭐. 그리고 이거는 휴대폰. 아, 이거 대포폰 아니고. <laughs> 이거 대포폰 아니고 그냥 폰이고요. 배경화면 아, 됐다. 이거 그리고 공기계 2개. 왜냐면 찍어야 되니까. 그리고 엽서. 이건 혹시나 나눠줄 사람이 생기면 주려고 넣고. 이렇게 별거 없지? 그리고 이거 혹시나 줄 일이 생길까봐. 예. 그리고 이건 그냥 뗄게.
뭐 하느라 붙인 거야?
아니, 티켓
티켓 나올까봐.
아.
빠질까봐 붙였는데 다 버려야겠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티켓. 이거 없으면 진짜 대박.
야, 근데 너 진짜 놓고 와가지고 다시 여기 오는 일은 없어야 돼.
그니까. 다시 오지도 못해. 근데 가면 잠시만요.
티켓 소개 좀 해주세요.
휴지로 해 그냥.
티켓입니다.
유유.
티켓이에요.
티켓 너무 설레겠다.
짜란.
뭘 보여주는 거야? 아, 뭐야.
<laughs> 티켓.
근데 What's in my bag 뭐 할 거야?
아무튼 아침 마이크 가고. 근데 별로 재밌는 내용이 없네.
그니까.
괜찮아. 그래, 찍어. 페이지 따보겠습니다. 아이고.
그렇게 아니야. 세로 넣어.
아, 맞다, 맞다. 어쩐지 안 들어가자. 오케이.
Do you wanna be the snowman? 알라라라라라.
여기 놓고. 이것도 놓고. 아, 근데 나 진짜 스케치북에 뭐 적어가? 스케치북 있어?
스케치북. 아니 근데 저걸 뭐라 적을 건데?
아니, 있긴 있어. 뭐라고는 생각 안 해봤는데. <laughs>
아, 나도 내 오빠님 보러 가고 싶다.
가세요.
아니 근데 방청이 당첨되어가지.
이렇게 적고. 아, 오케이, 오케이.
상당히 답답하신 주인장님?
오, 대박. 이렇게 놓고, 아, 그때 대구 갔을 때, 그때 브이로그 찍었어야 돼.
그래, 내가 찍으라 했잖아. 왜 안 찍었는데?
어, 그래? 찍었어?
왜 안 찍었어? 정신 없어가지고.
몰라? 아, 그럼 그렇지.
야, 기차 놓칠 뻔한 게 더 정신없는데? <laughs> 그리고 우리 애가 진짜
나 찍을 생각도 안 했는데, 그때.
뒤에서 가려 가려 잘라 아니면.
근데 이름 말해도 되나? 아, 그래.
아니야, 근데 그냥 넣어도 돼.
네?
이런 게 묘미 아닐까? 이 그냥 썰을 하나 풀어줘.
썰?
응.
재밌는 얘기가 없어. 난 맨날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인걸.
달성 간썰을 풀어. 거기서 뭐 일어난 일이라든지.
그랬어? 그때 뭔? 아니야, 나 근데 나 진짜 그때 쓰러질 뻔했어. 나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아니 뭐 진짜 썰이 하나도 없어?
응. 재밌는 얘기는 없는데?
나처럼 사기를 당한 썰이라던가. <laughs> 진짜 이런 삶을 살아봐.
난 그런 삶을 살지 않는데. 근데 칫솔을 너무 이렇게 대놓고 들고 다니면 좀 그런가?
걸려.
응.
아니 근데 그냥 위생 관리가 철저하신 분이구나 하지.
저게 넣으면 안 돼? 안 들어가나? 들어가나?
광양역 도심공항 터미널에서 수화물과 항공권을 체크인하고 KTX 공항버스로 이송 후 전용 출구를 이용.
부탁드립니다. 입장하시는 분들은.
오늘 플로버 완전 예쁘다. 오늘 완전 red red하게 입고 왔네요.
너무 예쁜데? 산타가 왔네 오늘. 산타 로봇네. 산타 로봇.
플로버 오늘도 일단 인사부터 드릴까요?
네, 둘, 셋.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기분 좋아요?
네. 나도.
나도.
아니 오늘 주세요? 뭘 것 같아요?
Hey, lucky dancer!
위로 주세요.
왜 저래?
지금 뭐해?
생각!
달콤하게 속삭이는 간직했던 내 맘을 떨리는 내 손을 잡아줘. 넌 so special. 매일 밤 기다린 지금 이 순간. I want you.
자, 우리 좋아합니다. 와, 진짜 준비 많이 하셨다. 우리 저 뒤에도 가볼까요? 저기 자, 여기는 또 내가 또
Show me right now, show me I'm supersonic. That's right, 단숨에 세게 blow. We got that. Supersonic, supersonic, oh, super, super, supersonic, supersonic, oh. Show me right now, show me I'm supersonic.
다시 또 여름이 다가오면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어. 지친 너를 구할 방법을 보여.
귀여워요, 다들.
I got too much on my mind, I don't wanna be like. Hold up, wait, breathe, take a step back. Just take on myself, you see my press. Then let me tell you, giving me your I want the sky. 영원을 믿게 된 순간
그러면 오늘도 빠질 수 없는 저희 외치는 게 남아있죠? 준비됐어? 네! 자, 준비됐어요? 네! 안 알려줘도 돼요? 네! 진짜? 그래도 알려줘. 진짜 그래도 알려줄게요. 저희가 플로버 하면은 여러분이 프로미스나인하고 우리 다 같이 Forever를 외치면 되는 건데요. 다들 준비됐죠? 네! 하나, 둘, 셋. 플로버!
네, 지금까지 지연, 나경, 하영, 채영, 지원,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 고마워. 안녕. 안녕. 잘가 플로버. 조심히 가, 조심히 가. 맛있는 거 먹고 들어가. 삼겹살 먹어. 안녕. 나도. 안녕. 안녕. 조심히 가. 고마워.